자, 오늘은 이제 기말고사 시험 대비해서 이제 계획을 어떻게 짤지 시험 공부 계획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자, 우선은 시험 공부를 하기 앞서서 우선은 과목별로 시험 범위가 있고, 그리고 그 시험 범위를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효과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은 크게 나눠서 국어가 있겠고, 수학이 있겠고, 그 다음 뭐 영어, 그리고 과학, 사회, 이런 식으로 가장 크게 나눠보면 이런 식으로 있겠죠. 자, 국어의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어, 어떤 글, 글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한 글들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주는 거고, 수학은, 수학은 뭐 저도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다른 학원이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들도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 그런 내용들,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적용을 하고, 그리고 주어진 시간 내에, 시간 내에 푸는 그런 연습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영어. 영어도 이제 교과서에 보면 글이 있죠. 그러한 글에서 이제 내용 파악, 그리고 단어, 내용 파악, 그리고 어법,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공부를 해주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과학은, 과학은 그 원리, 그 원리들이나 그러한 뭐 개념들, 그런 개념들을 우선은 일단은 이해를 하고 까먹지 않아야겠죠. 그리고 음, 그것들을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죠? 뭐 물리나 화학 이런 친구들은 적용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원리 그리고 적용 이런 것들이고. 자, 사회. 사회 역시 이제 사회는 주로 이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론이나 아니면은 어, 지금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 사회 과목도 어, 단순 암기보다도 이해를 해보면은 어떻게 그런 흐름이 발생하게 되는 건지 그런 이해를 해주고 넘어가면은 훨씬 쉽고요. 그리고 또 그리고 아무래도 암기할 부분이 있긴 하죠. 예를 들어 우리가 처음 들어보는 단어나 뭐 그런 개념들은 일단은 외우긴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정말 간단하게 봐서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각자가 자신의 공부를 계획을 해줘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뭐 국어, 국어는 교과서를 우선 한번 읽고, 그리고 선생님 필기를, 필기를 두 번 보고, 그리고 다른 반 친구의 교과서를 빌려서 다른 반 친구의 필기도 뭐 두 번 정도나 한 번, 한두 번, 한두 번 보고, 그리고 그거를 내 교과서에다가 교과서에다가 옮겨 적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이제 뭐 내신 대비용 문제집, 내신 대비 문제집을 구매해서 풀 수도 있겠고, 그리고 뭐 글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 설명서, 설명해주는 그런 내용들을 찾아서 읽어볼 수 있겠죠. 자, 뭐 이런 것들을 해준다는 그러한 그 전체적인 큰 계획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 다음 수학. 자, 수학은 일단은 뭐 시중에 문제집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시중에 문제집들만 푸는 친구들도 많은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교과서, 교과서의 문제를 교과서부터 풀고, 그 다음에 교과서 풀고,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선생님이 필기해 주신 거 또는 선생님이 주셨던 프린트물, 선생님이 주셨던 유인물이나 그런 것들 먼저 봐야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는 게 이제 시중 문제집이죠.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시중에 이제 출판되는 그런 문제집들이고, 그 다음 영어. 영어는 저는 어, 교과서 본문의 내용을, 내용을 일단 외우고 그 내용을 저는 영어로 제가 스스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보면은 제가 영어로 고치면서 저 제가 어법을 분명 틀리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분은 제가 어법을 헷갈린다는 거니까 그 어법 부분은 이제 체크를 해서 따로 또 공부를 해줬었고요. 그래서 본문 위주로 공부를 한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어법도 아까 말한 것처럼 잘 봐줘야 되고, 자, 그 다음 과학. 과학도 일단은, 일단은 교과서를 많이 봐야 되죠. 저도 과학은 교과서를 뭐, 어, 뭐 한두 번 읽고, 근데 여기서 지금까지 계속 읽는다 했던 이거는 정독한다는 소리예요. 그냥 정말 이렇게 삭삭삭삭 넘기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교과서도 한두 번 읽어주고, 그리고 선생님 필기도, 필기도 봐주고, 그리고 다른 반 필기도 똑같이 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신 대비 문제집 이런 것들을 또 풀었죠. 자, 내신 대비 문제집 이런 거를 푸는데, 만약에 학교에 따라서 뭐 모의고사랑 유사하게 나오는 그런 학교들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정말 교과서 문제랑 비슷하게, 그리고 그냥 시중에 문제집들과 비슷하게 나오는 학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본인의, 각자 본인의 학교에 따라서 내신 대비 문제집이 달라지겠죠. 그 다음, 자, 사회. 자, 사회도, 사회는 저는 교과서를 진짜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자, 교과서를 저는 두세 번은 적어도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것도 선생님 필기가 정말 중요해요. 선생님 필기 정말 중요, 중요하고, 그리고 다른 반 필기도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요것도 뭐 내신 대비 문제집을 하나 구매를 해서 풀어주면은 아주 좋겠고요. 그리고 자, 어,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제가 예시를 든 거고요. 제가 공부를 한다면, 이제 시험 공부를 한다면 어, 뭐를 해야 될까? 이렇게 예시를 간략하게 이제 계획을, 간략한 계획을 짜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의 이러한 계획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거를 어떻게 하냐? 이러한 timetable, timetable에 한 달 정도, 삼에서 사 주 정도 잡고 거기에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이번 주 월요일에는 내가 국어를 국어를 한 지문을 한 지문을 마스터하겠다. 이제 이 지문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다 풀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을 마-, 보통은 마스터라고 하겠죠. 자, 마스터하겠다. 그리고 수학도, 수학도 오십 문제를 풀겠다. 그 다음에 영어도, 영어도 한 본문 하나를 다 외우겠다. 그 다음에 과학도 한 단원을 끝내겠다. 사회도 한 단원을 끝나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짰다고 해봅시다. 자, 이럴 때는 이 계획은 좋은 계획일까요? 안 좋은 계획일까요? 자, 분명 정확하게 정해져 있긴 하죠, 양이. 그죠? 근데, 근데 정말로 이거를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을까요? 그죠? 자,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는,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계획을 짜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무조건 오늘 끝내야 되는 그런 계획을 짰어요. 무조건 오늘, 무조건 오늘 국어 한 지문은 끝내고, 그 다음에 수학 뭐 한 아까보다 조금 줄여서 사십 문제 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은 오늘은 사회를 한 단원 읽기를 시작하겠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선은 내가 꼭 해야 되는 거부터 짜주고, 그 다음에 그러고 다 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은, 시간이 남으면은 그때 공부할, 그때 공부할 요런 것들을 이렇게 따로 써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 여기에 다 이렇게 뭐 한 달간에 아니면 사, 삼 주간에, 사 주간에 그 타임테이블에 다 적-, 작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시험 임박하겠죠. 시험이 임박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시험이 이제 음, 자, 이만 금이라고 해봅시다. 자, 삼 일간에 걸쳐서 시험을 본다고 해봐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시험 하루 전에, 진짜 시험 시작 하루 전에는 뭐를 봐야 될까요? 시험 시작 하루 전에는 물론 모든 공부를 다 끝내놨다면, 끝내놨다면 에 해당하는 이야기지. 정말 뭐 공부할 시간이 또, 또 부족한데 이렇게 꼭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시험 전날에는 자, 자, 시험 시작 전날에는 당연히 일 일차 시험 공부한 내용을, 아니, 시험 공부한 내용을 복습하는 거를 해줘야겠죠. 진짜 이 날은 하루 종일 이제 이날 보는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줘야 되고, 그죠? 일 일차 공부. 그 다음 일 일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일 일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바로 놀러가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일 일차 끝나고 나서 바로 조금 쉬고, 조금 쉬고 이제 이 일차 공부를 해주고, 그 다음 이 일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조금 쉬었다가 이제 삼 일차 공부를 해줘야죠. 삼 일차 공부를 시작을 해주고, 그죠? 그 다음 삼 일차 시험이 끝나고는 오답 노트 해야 될까요? 아니죠. 놀면 되죠. 자, 이렇게 놀기. 자, 이렇게 시험 다 끝나고 이제 신나게 놀 수 있으니까 우선은 자, 시험 끝난 날도 다음 날 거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자, 시험 시작 한 이틀 전, 삼 일 전, 이제 여기서 보면은 요거 정도 되겠죠. 자, 요런 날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런 날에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어, 어, 이, 이, 삼 일차 공부를 해주는 걸 추천을 해요, 저는. 자, 이제 이 전까지는, 이 전까지는 계속 그 과목별로 뭐 이제 시험 일정에 굳이 상관없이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이제 딱 닥쳐서 이제 일 일차 공부만 계속 몰아서 한다. 그러면은 이, 삼 일차에 보는 그 과목들은 내용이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험 바로 전날에, 시험 바로 전날에만 이제 그 해당 일 차에 그 과목들을 이렇게 집중해서 한번 빡 해주고, 그리고 그 전에는 다 골고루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화요일 날 우리가 일 일차 공부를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월요일 날에는 이, 삼 일차를 이제 완전 빡 집중해서 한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훑을 수 있게 이렇게 공부를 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공부를 하는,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시험 계획이라는 거는 본인에 맞춰서 짜는 거지 절대 큰 답은 없어요. 확실한 답은 없기 때문에 항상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영상이나 저런 영상들 아니면 뭐 저런 사람들의 말 이런 것들 들으면서 이제 그거를 똑같이 따라, 따라하려 하면은 안 돼요. 분명 사람마다 맞는 방법이 있는 거고, 그리고 사람마다 개인 사정이 있는 거니까 그거를 참고만 해서 어, 어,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잘 했구나, 그런 이런 정도로 받아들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시험 계획은 이 정도로 짜주고, 그리고 제가 정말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바로 백지 공부법이에요. 자, <clears throat> 이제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나면은 이제 하루가 이제 대충 마무리가 되죠. 마무리가 된 다음에 우리가 바로 치카치카하고 테레비 보다가 자고 이런 거 아니죠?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자, 하루 공부 마무리 한 다음에 제가 말하는 백지 공부법을 하고 치카치카하고 테레비 보고 핸드폰 보다가 자면 되는 거예요. 자, 백지 공부법이란 뭐, 무엇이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화면 보이듯이 백지를 하나 준비를 해요. 뭐 에이포 용지 하나 꺼내와서, 자, 그러고 그날, 그날 공부했던 모든 걸 적는 거예요. 근데 그날 공부했던 뭐 교과서 내용, 읽었던 그 교과서 그 모든 줄글을 다 적어라? 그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냥 자, 그날 공부했던 이제 카테고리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생명과학을 공부를 했다. 생명과학을 공부를 해서 뭐 이제 세포소기관에 대해서 내가 배웠지, 오늘 공부를 했지. 그러고 뭐 미토콘드리아가 있었고, 아이고, 미토콘드리아, 그리고 뭐 핵, 그리고 시-, 엽록체, 아이고 아이고 엽록체, 그 다음에 뭐 리보솜, 그 다음에 골지체, 소포체, 아, 요런 게 있었지. 이렇게 한 다음에 얘에 대한 특징을 간략하게, 어, 얘는 뭐, 음, 에이티피를 합성하지. 그리고 거의 모든 세포에 다 있지.
자, 얘는 제일 중요하지. 제일 중요. 이렇게 막 그냥 가볍게 이렇게 써, 써보는 거를 추천을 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만약에 제가 어 리보솜? 자, 요거를 쓰려고 했는데 어 리보솜이 뭐였지? 아, 이름만 기억이 나네? 모르겠네? 그러면은 그때 요거에 체크를 살짝 해주고 체크를 살짝 해주고 그 다음에 교과서를 봐서 뭐 공부를 했던 그런 자료들을 보고 여기를 빈칸을 빨간 펜으로 아니면 다른 색깔 펜으로 채워줘요. 그러고 나서 이 백지를 버리지 말고 모아둬요. 모아두면은 바로 이렇게 복습이 되면서, 복습도 되면서 복습 플러스 나만의 요약본이 바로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시험 전에나 아니면 시험 이제 시험 전 쉬는 시간에 요거 보면은 요거 보면은 아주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과목별로 백지를 따로따로 준비를 해서 이렇게 다 모아놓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이제 귀찮으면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공부를 해주면은 저는 이 방법이 제일 효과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백지 공부법이. 그래서 저는 이 공부법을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본인에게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 정도 해보고 아, 뭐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과감하게 어, 난 이거 안 맞네 하고 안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 이제 기말고사를 어떻게 준비할지 대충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하나는 백지공부법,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시험, 시험 시작 바로 며칠 전에는 공부를 뭘 해야 되는지, 이제 시험, 시험 일 일차 전에는 일 일차 바로 전날에는 일 일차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전날에는 일 일차 공부보다는 이, 삼 일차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고서 이제 계획표를 짤 때, 계획표를 짤 때 절대 무리해서 짜지 말고 일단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다 끝내겠다 하는 분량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은 그때 추가로, 그때 추가로 내가 뭘 할지 이런 거를 작성을 해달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애초에 이제 맨 처음에 짜기, 짜기 시작하기 전에, 짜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과목별로, 과목별로 우리가 과목별로 우리가 어, 뭐를 봐야 될지, 이번 시험 기간에 내가 공부를 이 과목은 얼마나 할지, 뭐 뭐를 봐야 될지, 뭐 다른 반 친구 거를 빌려야 될지, 아니면은 내 걸로 충분할지, 아니면 내가 유인물이 지금 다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뭐를 공부하고 어떻게 공부할지를 큰 틀을 작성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공부를 내신을 준비를 해준다면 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열심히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시험 계획표 짜러 가볼까요?